다이어트를 시작하면 열 명 중 아홉 명은 아침에 눈 뜨자마자 체중계부터 올라갑니다. 그리고 체중이 그대로이거나 조금만 변해도
왜 안 빠지? 내가 뭐 잘못하고 있나?
하는 불안이 찾아오죠. 이런 불안이 반복되다 보면 결국엔 다이어트를 포기하게 됩니다. 저 또한 백 킬로그램에서 첫 다이어트를 시작했을 때 가장 먼저 무너졌던 게 바로 체중계 숫자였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정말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체중이 그대로여도 지방은 줄어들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진짜 변화의 신호는 체중보다 훨씬 더 정확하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백 킬로그램에서 육십삼 킬로그램까지 감량하고 오백 명 넘는 회원님들을 코칭하며 직접 확인한 체중이 멈춰도 지방이 빠질 때 나타나는 진짜 변화 다섯 가지를 아주 쉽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왜 체중은 정확한 기준이 될 수 없을까? 체중이 왜 좋은 기준이 아닌지부터 살펴볼게요. 우리가 체중계에서 보는 숫자는 단순히 지방만을 보여주는 것이 아닙니다. 몸속 수분, 근육, 염분, 호르몬 소화 상태까지 모두 합쳐져 나타나는 종합적인 결과예요. 특히 수분은 아주 쉽게 변해서 짠 음식을 먹거나 잠을 덜 자거나 스트레스를 받거나 생리주기 또는 물을 많이 마신 날은 하루에도 일에서 이 킬로그램씩 체중이 오르내릴 수 있습니다. 운동을 시작하면 근육 속 글리코겐과 수분이 늘어나서 체중이 일정하게 오히려 늘 수도 있고, 여성분들은 생리주기 때문에 이런 변화가 더욱 크게 느껴지죠. 반면 지방은 하루에 칠십에서 백오십 그램 정도밖에 줄지 않아 다이어트 초반은 수분 변화가 지방 변화보다 훨씬 빨리 눈에 띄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체중계 수치만 보면 지방이 얼마나 줄었는지 바로 알기 어렵고, 실제 지방 변화는 숫자보다 몸의 변화나 느낌에서 먼저 나타나기 마련이죠. 지방이 빠질 때 나타나는 다섯 가지 신호. 첫 번째, 옷이 헐렁해진다. 지방은 무게보다 부피가 커서 조금만 줄어도 옷핏에서 먼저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허리, 골반, 허벅지, 브라라인, 팔뚝처럼 지방층이 많은 부위가 가장 먼저 달라집니다. 실제로 회원님의 칠십 퍼센트 정도가 체중계 숫자보다 옷이 헐렁해지는 걸 더 빨리 경험했다고 말해요. 두 번째, 배의 촉감이 변화한다. 겉은 비슷해 보여도 손으로 배를 눌러보면 말랑 느낌이 탄탄하게 바뀌는 순간이 있습니다. 내장 지방이 먼저 줄어들 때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피하 지방은 느리게 빠짐으로 겉보기엔 변화가 미미해도 속에서는 이미 변화가 시작된 것입니다. 또한 짠 음식을 줄이면 부의 붓기와 수분 저류가 줄어들면서 탄력이 올라옵니다. 세 번째, 아침 붓기가 줄어든다. 얼굴은 수분과 염분 변화에 민감해 다이어트 초반엔 체중보다 얼굴 라인에서 먼저 변화가 나타납니다. 턱선이 또렷해지고 눈가가 가벼워지며 아침마다 붓기가 빨리 빠지는 변화가 대표적입니다. 네 번째, 체중이 그대로여도 근육량이 늘어난다. 운동을 막 시작하면 body recomposition 현상이 많이 나타납니다. 지방이 줄고 근육이 늘어나면 몸 상태는 좋아지는데도 체중은 정체될 수 있습니다. 이때 몸이 잠깐 말랑하게 느껴질 수 있는데 근손실이 아니라 근육 회복 과정에서 자주 경험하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다섯 번째, 식욕이 안정된다. 식욕과 폭식 욕구가 줄어드는 것은 매우 중요한 신호입니다. 식욕은 단순히 의지 문제가 아니라 호르몬의 신호죠. 지방이 잘 연소되며 혈당 변동이 줄고 스트레스 호르몬이 낮아지면 포만감이 자연스럽게 생겨 폭식 생각이 줄어듭니다. 참아서 버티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식욕이 안정되는 것이 지방 감량이 잘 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체중이 아니라 체성분을 봐야 하는 이유. 다이어트 초반에는 체중계 숫자보다 몸의 변화 신호와 체성분 변화를 기준으로 확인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체중은 하루에도 수분, 염분, 호르몬 등 여러 요인에 따라 쉽게 변하고 지방은 오히려 가장 늦게 수치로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반면 체성분은 근육, 지방, 수분의 비율 등 우리 몸의 실제 변화를 좀 더 정확하게 보여줘서 다이어트의 진행 상황을 파악하는 데 좋습니다. 체성분 측정에 널리 쓰이는 인바디 검사는 근육과 지방, 수분 등의 분포를 알 수 있어서 유용하지만 측정 시마다 상태나 기계, 시간대가 달라지면 오차가 발생할 수 있다는 한계도 있습니다. 그래서 인바디 결과는 절대적인 수치보다 변화 추이를 보는 것이 더 중요하고 한 곳에서 같은 조건으로 반복 측정할 때의 의미가 큽니다. 집에서는 스마트 체성분 체중계를 이용해 매일 같은 시간, 같은 조건으로 재는 것이 가장 정확한 기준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소수점 오차나 일시적 변화에 흔들리지 않고 전체적인 흐름과 변화를 스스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체중계 비교와 추천 기준. 아날로그 체중계는 건전지 걱정을 할 필요가 없다는 장점이 있지만 그만큼 측정 정확도가 떨어져서 다이어트 목표를 체계적으로 관리하기에는 부족한 점이 있습니다. 바닥 상태나 사용 환경에 따라 같은 사람이 측정해도 수치가 달라질 수 있고 특히 미세한 체중 변화도 감지하기 어려운 점이 아쉽죠. 일반 디지털 체중계는 숫자만 보여주기 때문에 지방량이나 근육량 같은 중요한 정보를 알기 어렵고 체중 정체의 원인도 파악하기 힘듭니다. 제품에 따라 측정값이 일관되지 않은 경우도 많아 체중 변화 추이만 단순히 보고 싶을 때 정도로만 사용하는 게 적합합니다. 그래서 보다 정확한 체성분 분석을 위해 스마트 체중계를 선택하는 분들이 많지만 저가형 모델은 오히려 데이터가 흔들리고 분석 정확도가 낮아 혼란을 주는 경우가 빈번합니다. 이에 비해 인바디 다이얼 제품은 정밀한 측정과 다양한 기능을 제공해 신뢰도는 높지만 가격 부담이 크고 유지 관리가 번거로워 모든 이에게 적합하지는 않습니다. 이처럼 각각의 대안에는 나름의 아쉬움이 존재하는데 그래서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제품은 애플리티 에잇 체성분 체중계입니다. 이 제품은 체중과 체지방률, 근육량, 수분량, 비엠아이, 기초대사량 등 주요 신체 정보를 모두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으며 결과가 앱으로 자동 저장되어 언제든 몸의 변화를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비교적 합리적인 가격에 높은 정확도를 자랑해 실생활에서 꾸준히 사용하기에 적합합니다. 이런 점들이 실제 사용자들에게 좋은 평가를 받고 있어 다이어트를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싶은 분께 강력히 추천드릴 만한 제품입니다. 체중은 정말 쉽게 변합니다. 수분만 조금 달라도 일 킬로그램 정도는 금방 오르내릴 수 있어요. 하지만 지방은 눈에 띄지 않게 꾸준하고 정확하게 줄어드는 조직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다섯 가지 변화 중 하나라도 경험하고 있다면 이미 올바른 방향으로 잘 가고 계신 거예요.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여러분, 몸은 노력한 만큼 꼭 변화로 답해줄 것입니다. 제가 추천하는 체성분 체중계의 자세한 정보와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에 남겨둘 테니 참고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지방이 잘 빠지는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챙겨 먹는 지방연소에 확실히 도움이 되는 식재료 탑 파이브를 쉽고 정확하게 설명해드릴 예정이니 꼭 구독하고 기다려주세요.